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아침이죠. 긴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첫날이기도 합니다. 어, 추석 연휴를 맞아서 어, 들뜨고 기쁜 마음도 있으실 테고, 또 명절 증후군으로 벌써부터 마음에 큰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주부들도 있을 줄 압니다. 바라기는 이번 추석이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를 향해 배려와 섬김을 행하는 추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명절 때마다 너무나도 수고하는 주부들을 위해서 몇 번 정도는 그냥 중화요리 배달시켜 드시기도 하고, 또 설거지 정도는 남자들이 도와주는 배려와 센스, 그리고 사랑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 누구에게나 다 행복한 명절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제가 작정하고 남성들의 공공의 적이 될 것을 각오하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음, 오늘 저녁에는 티지아이에프 워십이 있습니다. 어, 연휴가 시작되지만 우리의 기도에는 연휴가 없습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 기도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오늘은 특히 이 추석 연휴를 은혜 가운데 보낼 수 있는 성경적인 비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추석 명절 가정의 화복과 행복 그리고 안정과 건강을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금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라에서 쓴물을 마시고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비난했죠. 갈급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아니, 하나님은 기왕 데리고 나오셨으면 이들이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도록 잘 돌봐주시지, 왜 그런 결핍을 그렇게 가끔 허락하셔서 이런 원망을 들으실까라는 생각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들에게 있어서 출애굽의 여정은 단순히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탈출하는 것 그 자체가 아니라 이들 인생 가운데 뼛속까지 자리 잡고 있던 노예 근성을 빼내고 이제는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제사장의 나라를 세워가야 할 중대한 책임을 맡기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는 제사장으로서의 강도 높은 훈련이 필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탁아소에서 돌보듯이 하신 것이 아니라 특수부대의 극한 훈련을 거치듯이 강도 높은 훈련을 지금 광야에서 시키고 계신 것이죠.
이들이 엘림이라는 오아시스를 만나서 그간의 갈증을 해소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이제는 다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한 지 약 한 달이 지난 시점에 있었던 역사의 기록입니다. 이들 백성들이 다다르게 된 곳은 신광야입니다. 이곳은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아주 아주 황량한 사막이에요. 마실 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 것으로 봐서는 그나마 엘림에서 충분한 식수를 가지고 나온 듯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는 먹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들이 또 금세 마음이 각박해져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여러분, 이들 백성이 원망할 때 사용하는 이 말들은 그 어휘나 표현에 있어서 늘 비슷한 말을 반복하죠. 자기들이 고기 가마 곁에 있을 때라는 것은 어떤 통바베큐를 굽던 가마를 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들은 떡을 배불리 먹었었던 때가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마치 매일같이 토마호크 스테이크에다가 프랑스제 바게트를 먹었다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이 처해 있었던 현실과는 전혀 다른 주장이에요. 지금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그때 그 허접한 음식들이 그렇게 풍족했었다고 여겨질 뿐입니다. 지금 배가 고프고 원망스러운 상황에서 그때 노예로 살던 때 근근히 끼니를, 끼니를 때울 수 있었던 때가 더 좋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 잘 살고 있던 우리를 이 광야로 이끌어내어 죽게 하느냐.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들은 잘 살고 있지 않았어요. 잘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땅으로 그들을 옮겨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들이 바로 노예 근성이에요. 조금만 불편하면 원망을 쏟아내고 자유보다는 빵 한 조각이 더 소중하게 여겨지는 인생인 것이죠. 물론 빵이 없는 자유가 무슨 소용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들은 하나님께 대한 기본적인 신뢰가 없이 상황에 따른 불평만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했다면 불평보다는 간구하고 호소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들에게 매일같이 일용할 양식을 내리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들 백성이 율법을 잘 준행하는지 안 하는지 시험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심지어 낮에는 떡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저녁에는 고기를 주어 먹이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실 때의 뉘앙스가 좀 심상치 않죠? 너희들 배고프다고 원망했지? 알겠어. 내가 고기랑 떡을 매일 줄 테니 어디 한번 실컷 먹어봐. 라는 느낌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 작정하고 양식을 내리시는데요. 십삼 절에 보시면 저녁이 되니까 메추라기가 진에 덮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어, 매일같이 치킨 파티를 한 거예요. 어, 메추라기 파티. 그리고 아침에는 이슬이 어, 진 주위를 덮었는데 작은 알갱이처럼 보이는 것이 서리처럼 덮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니, 요 하얀 것이 이게 무엇이지? 하고 뭐 궁금해하고 있는데 모세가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니라. 모세가 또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두당 한 오멜씩만 거두라. 여기서 이 한 오멜은 이 리터 정도 되는 양입니다. 한 사람이 딱 하루 먹을 치만 거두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누구든지 그것을 아침까지 남기지 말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백성들은 자기가 마땅히 거두어야 할 양보다 더 많이 거두고 그것을 쌓아둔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잔뜩한데 내일 이게 없으면 어떡하지? 그런 불안한 마음 때문에 오늘 거두어야 할 것보다 더 많이 거두어서 남겨둔 거예요. 쌓아둔 거예요. 그러자 다음 날이 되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이 음식은 유통기한이 열두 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상하기 쉬운 음식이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신선할 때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 이 만나라는 음식은 굉장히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이었지 않았는가, 굉장히 유익한 균들이 많은 음식이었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금방 상하는 것을 보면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들 노예 근성이 가득한 백성들에게 무엇을 훈련시키시려는 것이었을까요? 매일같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매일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내일 먹을 양식이 걱정이 되고 자꾸만 말씀하신 양보다 더 많은 양을 비축해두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거두려고 하는 그런 욕심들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쌓아둔 것에 대하여서는 철저하게 무용지물이 되게 하십니다. 다 썩게 만드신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매일 쓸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에게 유익한 만큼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자꾸만 돈에 집착하게 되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되고 예배보다는 돈벌이를 찾아 마음을 빼앗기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자유함 가운데 살지 못하고 걱정에 매여서 다시 돈의 노예가 되는 우리의 죄된 노예 근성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이죠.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늘만 바라보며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돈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성실하게 노력하며 살되 걱정은 하나님께 맡기고 그때그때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자유함 속에 감사함 속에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끊임없이 훈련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훈련이 잘 된 사람에게야 평강과 기쁨 그리고 물질의 복도 풍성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훈련이 안 된 상태에서 뭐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런 것은 초과된 만나가 썩어버리듯이 아무 의미 없는 복이 됩니다. 애초에 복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속에서 받는 복이야말로 그것이 진짜 복이 되는 것이죠. 평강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을 신뢰함 가운데 누리는 복이 진짜 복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매일같이 하나님 주시는 것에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우리가 간혹 내일 쓸 것이 없으면 어떡하나, 내일 먹을 것이 없으면 어떡하나, 그렇게 걱정하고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지금까지도 신실하게 지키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앞으로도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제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노예처럼 돈의 마음을 빼앗기고 물질의 마음을 빼앗겨 사는 일이 없도록 주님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추석 연휴에 이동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여 주시고 건강하게 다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